안녕하세요. 딸기입니다. 오늘은요, 잠깐만요. 마라탕탕인가 아무튼 제목이 써놓을게요. 해볼게요. 예전에 제가 이, 많이 했었거든요, 이런 거. 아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또 많이 봤어요. 아, 저거 위에 있는 것도 얻고 싶은데 어떡하지? 응? 음, 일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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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되는데? 아무튼 해볼게요. 조금 게임 패스. 잠깐만. 제가 알려줄 게 있는데 여기에서 있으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가지고 어... 저는 누나랑 놀랐어요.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다 됐나? 마라탕 됐고요. 저는 위층 오랜만에 들어오네요. 원래 이거 안 됐었는데 어? 아직도 준비 중이네요. 후... 앉기 쩝쩝쩝 쩝쩝쩝. 음, 맛있다. 음, 아주 good. 맛있네요. 원래 누나도 할까 했는데 음, 누나가 어, 하기 싫다고는 하지 않았지만 그냥 어, 저 혼자서 하려고요. 그리고 저기 탕후루랑 분식집도 어, 있고요. 나중에 되면 저기 가가지고 준비 중인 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뭐지? 아, 아니, 일시, 백, 점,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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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 탕후루를 이제 먹어볼게요. 탕후루는 제가 어, 좋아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거는 로벅스네요. 나중에 이것도 한번 다시 와가지고 살게요. 오, 맛있어. 음, 야미. 음, 이 맛이지. 음, 설탕 맛있다. 어, 친구야, 안녕. 맛이, 어? 마라탕을 여기서 왜 먹지? 마라탕이 맛있네요. 근데 편집을 제가 어떻게 하는데, 에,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에, 알려주실 분이 있나요? 댓글에다가 조금 써주세요. 아시는 분. 제가 몰라가지고, 탕탕탕탕? 뭐지? 밖에 돌아다니면서 일단 먼저 할게요. 어? 머리가, 머리가, 어, 어. 머리가 너무 큰데? 먹어볼게요. 메뉴. 나는 떡볶이, 떡꼬치, 김밥, 라면, 에? 부족하다는데요. 아닌가? 잘못 봤나? 음, 맛있다. 소리가 없네요, 이건. 음, 이 맛이지, 냐미. 음, 음.
음, 맛있네요. 편집 댓글에서 조금 써, 써줘가지고, 그, 어, 조금 해주면 좋고요. 김밥이 왜 안 씹어지지? 음, 맛있다. 어, 제가 다음에 또 저기 앉는 거, 어, 다른 것들 알아내가지고 올게요. 여, 이렇게 먹으면 되네요. 어, 안 된다 또. 여기서? 안 되네 또, 김밥이. 렉 걸렸네요. 음, 야미. 맛있다. 쩝, 쩝, 쩝. 쩝, 쩝. 오케이. 자, 이거 버려버려. 그 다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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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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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마라탕 먹을게요. 그리고 영상 끝낼게요. 아, 맞다. 여기 벨이 있었지? 음, 아하. 삼, 딱 중간 삼 단계. 시작. 오케이. 전 어차피 여기서 기다리면 나와가지고 저는 여기서 기, 맞다. 재료 안 넣었다. 뭐 마라탕 그래도 되지 뭐. 마라탕, <laughs> 이 마라탕이 어 재료를 어 안 넣어도 안 넣어도 되지 뭐. 어, 먹자. 재료가 왜 나오지? 뭐지? 마술인가? 어, 왔다. 저는 꾸바로, 꾸바로, 만두, 콜라. 던지기가 뭐야, 던지기? 해볼까? 아니야. 주문해주고. 국물을 먹어야 되지 않나? 그리고 제가 또 버그 알거든요? 그거 약, 어, 패치돼 있을 수도 있어요. 음, 그냥, 친구 거 뺏어먹기 안 되네. 음, 맛있다. 야미. 어, 오셨다. 어, 왔다.
언제 주시지? 그냥 다 먹어버리기. 꺼꺼꺼. 꼬바로 맛있다. 여러분은 잠깐만요. 아휴, 여러분 꼬바로 먹어보셨나요? 마라탕도? 댓글에 써주세요. 음, 야미. 맛있다. 어? 박자 맞춰서 먹어야지. 아, 같이 먹고 싶은데? 어? 소리가 왜 안 나? 소리가 안 나네요. 어, 난다. 음, 어, 음, 다 알고 계신 거 조금 알려드려요. 모르는 분들도 있겠지만, 여기를 가다 보면 이런 게 있거든요. 여기로 하면 제가 헬로 친구 호 이렇게 여기서 안, 어, 여기서 친구 놀래킬 수 있어요. 어, 여기서 어, 친구가 있는 자리에 이렇게 앉아버리면 놀라요. 어, 근데 어, 수, 어, 먹은 게 또 보여가지고 그, 어, 방문객 어쩌고 저쩌고 영어 그다음 마라탕 어, 먹은 횟수 어, 그런 것 때문에 다 들킬 것 같지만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